현대경제연구원에서 선정한 2017년 국내 트렌드 다섯 번째 시간, 창조경제 그 이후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017년 한국 사회가 정권 교체기에 진입함에 따라 각계각층에서 현 정부의 창조경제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성장 원천에 대한 모색과 논의가 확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성장 원천은 경제 성장을 이루는 근본적인 힘을 의미하며 과거 정부들마다 출범 초기에 공식적 또는 비공식적으로 성장 원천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이는 정권 교체기를 맞아 가장 시급한 경제 현안인 불황 장기화와 경쟁력 추락 현상을 극복할 수 있는 비전과 대응 방안이 제시되어야 할 필요성이 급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향후 성장 원천의 모색은 글로벌 환경 변화와 한국 경제 고유의 특성이 모두 반영될 수 있는 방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 정부들의 성장 원천들이 글로벌 환경 변화가 중시되어서 해외 기관, 유명 학자들이 만들어낸 신조어에 의존하는 경향이 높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국내 문제점들이 성장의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시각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 경제만이 필요로 하는 성장 원천을 찾으려는 움직임이 전망됩니다. 이념과 세대 간의 인식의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가치 중립적이고 미래 지향성을 가지는 성장 원천을 모색하려는 움직임도 전망됩니다. 산업화 세대와 민주화 세대의 패러다임을 넘어서 가치 중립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성장 원천에 대한 필요성이 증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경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불황 탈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구체적 주력 산업이 제시될 수 있는 논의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과거 지식 기반 경제, 녹색 경제 등과 같이 구체적인 성장 동력을 제시할 수 있는 키워드를 찾으려는 움직임이 전망됩니다. 다만 현재 4차 산업혁명 정도 이외에는 다수가 동의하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없기 때문에 성장 원천이 구체성을 충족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따라서 성장 원천이 가지는 중요성을 감안할 때 현재 한국 사회 전반의 시각을 담아내고 미래의 희망이 제시될 수 있는 모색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성장 원천이 다양한 계층의 시각이 반영되어 통합적인 가치를 가지고 다수의 공감이 형성될 수 있도록 성장 원천을 모색하는 과정이 폐쇄적이지 않고 개방적인 공간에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2017년 다섯 번째 국내 트렌드, 창조경제 그 이유는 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